5번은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세요 라는 거죠. 옳은 것을 고를 때가 제일 어렵습니다. 그죠? 틀린 것 고르는 것보다 옳은 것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1번부터 문제를 보시면요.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요. 어떻게 한다고요? 얘를 계산한 다음에 마이너스 1을 곱해준다. 계산해 주겠습니다. 마이너스 4분의 1의 세제곱은요. 뭐다? 마이너스가 3번 곱해지기 때문에 부호가 마이너스로 결정되고요. 2를 3번 곱하면 얼마다? 1이다. 4를 3번 곱하면 4. 4, 4, 16. 그래서 4 곱하니까 64. 그래서 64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왜냐면 우리 이거 마이너스를 곱해줘야 됩니다. 지금 마이너스 64분의 1이 나왔는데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얼마가 되겠어요?
플러스
플러스 64분의 1 이렇게 나오겠죠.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64분의 1 해서 얼마가 된다? 플러스 64분의 1 이렇게 되고요. 여기 보시면 2번 같은 경우 지금 여기는 다 곱으로 나왔는데 얘는 지금 빼기 빼기가 나왔네요. 그쵸? 그래서 이거 곱으로 해결하시면 안 됩니다. 빼기 빼기예요. 그쵸? 차이점 느껴지죠? 곱이 이렇게 다 써있잖아요. 그쵸? 얘는 빼기 빼기니까 해줄게요. 마이너스 3의 제곱하면 뭐한다?
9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9, 9입니다. 마이너스 이거 2의 제곱은 얼마죠?
4
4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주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얘는 좀 어려우니까 풀어볼게요. 마이너스 3의 세제곱은 마이너스를 3번 곱하니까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3을 3번 곱하면요?
9
3, 3은 9, 9, 3, 7.
27
근데 마이너스 27, 얘가 마이너스 27인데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뭘로 하면 된다?
플러스
플러스 27 이렇게 하면 되겠죠? 둘이 계산해 주니까 얼마가 된다? 5. 둘이 계산해 주니까 얼마가 된다? 32에서 틀렸네요. 됐습니까? 플러스 32가 나옵니다. 3번을 답했는데요. 3번 맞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3분의 2인데 제곱이에요. 뭐가 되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두 번 곱하니까 플러스가 되고요. 3을 두 번 곱하니까 9, 2를 두 번 곱하니까 4 됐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3의 세제곱 보겠습니다. 마이너스가 몇 번 있죠? 3번. 그래서 마이너스가 되고요. 2를 3번 곱하면 얼마 된다? 8. 3을 3번 곱하면 얼마가 된다? 27. 기억하세요, 이런 거는. 그러면 보시면요, 벌써 틀렸어요. 둘이 곱하면요, 부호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야 됩니다. 벌써 틀렸어요. 그죠? 곱해주면요, 이렇게 곱해주겠습니다. 약분이 되고요. 얘도 약분이 되기 때문에 2분의 3은 맞았지만 부호가 뭐다? 마이너스 2분의 3이 돼야 된다. 됐습니까? 4번, 5번 중에 하나 있겠네요. 보겠습니다. 4번. 마이너스 2분의 3의 세제곱은 얼마다? 마이너스를 3번 곱하니까 마이너스고요. 2를 3번 곱하면 얼마다? 8. 외우세요. 3을 3번 곱하면 27. 곱하기 마이너스 4의 제곱입니다.
마이너스 4의 제곱은 마이너스를 두 번 곱하니까 뭐가 된다? 플러스 4 곱하기 4는 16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8분의 27과 플러스 16을 곱해보겠습니다. 약분이 우선 부호부터 정하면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뭐가 된다? 마이너스. 약분이 됩니다. 2. 27 곱하기 2는 얼마다? 54에서 얘도 마이너스가 없네요. 마지막 5번입니다. 정답은 5번으로 밝혀졌어요. 그쵸? 그래도 끝까지 계산을 한번 해봐요. 5번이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안 맞으면 처음부터 다시 계산해야 됩니다. 됐습니까? 보시면요. 마이너스 2를 3번 곱하면 마이너스가 3번 곱해졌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다. 2를 3번 곱하면 얼마라 했죠?
8,
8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3, 4, 4제곱이 나왔습니다. 4제곱이 나왔으니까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고요. 4번 곱하니까요. 2의 4제곱은 얼마다?
16,
16. 3의 4제곱은요. 얼마일까요? 27 했다가 3 곱하니까 81 이렇게 나옵니다.
5,
그 다음 마이너스 3분의 2의 제곱 할게요. 마이너스가 두 번 곱해지니까 플러스가 되고요. 3을 두 번 곱하면 9, 2를 두 번 곱하면 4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곱하기식으로 다 연결을 해볼게요. 16분의 81. 그 다음에요. 곱하기식으로 플러스 4, 9분의 4. 됐습니까? 약분을 시켜보겠습니다. 우선 부호부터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음수가 한 개 있다 보다 마이너스 9, 9, 81 약분되고요.
마이너스
4 약분되고요. 약분되니까 2하고 9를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18에서 정확히 정답이 나왔네요. 정답은 몇 번이다?
5번.
5번. 우선 부호부터, 그러니까 이 단원 1, 2학년 때는요. 3학년 때는 좀 실수 안 하는데 1, 2학년 때는 부호 실수를 엄청 많이 합니다. 그 부호를요 엄청나게 뭐 한다? 연습을 많이 하세요. 그렇죠? 잘해야 돼요. 지금부터 막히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